마술적 믿음 회복을 위한 자기 연습. 일. 내가 더 착하면 사랑받을 줄 알았어요. 어릴 적 우리는 나만 잘하면 모든 게 좋아질 거야 라고 믿었어요. 부모가 화내지 않도록 더 착하게 굴고 혼나지 않으려 감정을 숨기고 모두가 나를 좋아해 주기를 바라며 끝없이 자신을 바꾸었어요. 자기 인식 질문. 내가 희생하거나 참는 걸 사랑이라고 느끼진 않나요? 어떤 일이 잘 안 풀릴 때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라고 느껴지나요? 자기 대화 예시. 그때의 나는 그렇게 믿어야 견딜 수 있었어. 그 믿음은 나를 지켜주는 보호막이었지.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게 내 탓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 이. 바꿀 수 없는 것 구별하는 연습. 마술적 사고는 모든 걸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착각에서 출발해요. 그러나 세상에는 내가 바꿀 수 없는 것들도 있어요. 그걸 인정하고 놓는 연습이 나를 훨씬 편하게 해줘요. 연습 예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 대 바꿀 수 없는 것 리스트 써보기. 타인의 감정은 내가 아닌 그 사람의 선택이라는 걸 되새기기. 핵심은 내가 할 수 없는 걸 포기가 아니라 건강한 경계로 놓아보는 것이에요. 삼. 모두를 만족시키지 않아도 괜찮아요. 누구에게도 미움받지 않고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은 아주 오래된 생존 전략이에요. 하지만 그 기대는 결국 나를 지치게 해요. 인식 문장 연습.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어. 그건 불가능해. 내 감정을 숨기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어. 자기 대화 예시. 내가 모두의 기분을 책임질 수는 없어. 이제는 나의 기분도 돌볼 차례야. 사. 현실의 따뜻한 연결을 기록해보기. 마술적 사고는 판타지 속의 사랑에 집착하게 해요. 하지만 진짜 연결은 서툴고 불완전해도 현실 안에서 따뜻하게 존재해요. 기록 예시. 누군가가 내 감정을 이해해준 순간, 내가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편안했던 관계. 예시 문장. 예전엔 내가 애써야만 사랑받는 줄 알았는데 이번엔 그냥 내 얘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됐어요. 오. 내면 아이에게 들려주는 말. 그 아이는 어쩌면 내가 착하면 사랑받을 거야 라는 믿음으로 온몸을 조이고 살았을지도 몰라요. 그 아이에게 이제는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는 마음을 건네줘요. 마음속 멘트. 그렇게까지 애쓰지 않아도 돼. 사랑받기 위해 나를 잃지 않아도 돼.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도 충분히 소중해. Osher within 내면의 행복을 찾는 이야기.